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으로 왔고요. 오늘은요, 임도길을 따라 쭉 올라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참을 올라왔고요. 어우, 엄청 덥네요. 엄청 덥고요. 자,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뭐 약초를 보고 그러고자 온 게 아닙니다. 오늘은 개부알꽃이라 그러죠? 복주머니난. 좀 이름이 좀 그래요. 그래서 복주머니난을 만나러 왔어요. 지금 복주머니난이 피어 있을 거고, 지금 우리나라에선 자꾸 이 사람들의 손을 타면서 이 예쁜 이 복주머니난 녀석도 지금 자꾸 사라져요. 사라지고 갈수록 귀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서식지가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촬영을 하러 한번 왔습니다. 자, 아직도 무사히 잘 있나? 거기에 한 20여 개 이상의 그 개체가 있는데 그 개체들이 아직 남아있나 아니면 사라졌나? 한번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박사도 키가 이렇게 컸어요. 엄청 컸네요. 컸고 여기는 다 동의나물도 천지네요. 이 습지대다 보니까 동의나물들 보세요. 아이고, 엄청나네요. 이게 다 동의나물이에요. 동의나물이고 이제 여기 좀 더 지나야지 이제 저기까지네. 그래야 복주머니난을 만날 수가 있죠. 자, 이 주변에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저 조심하셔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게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복주머니난입니다. 아, 참 예쁘죠? 참으로 예뻐요. 자, 지금 본 데서 얼마 안 떨어진 곳에 지금 또 복주머니난이 또 두 개가, 개체가 두 개 보입니다. 이게 참 발밑 조심조심해서 다녀야 돼요. 네? 자, 아마 여기 있습니다. 이거 또 있습니다. 아, 두 개가 아니라 세 개네요. 복주머니난 세 개입니다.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복주머니난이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아름답지 않습니까?
복주머니난 참 귀합니다. 예전엔 우리가 이 습지나 이런 데 가면은 조금씩 볼 수 있어요. 산행하다 보면은 자주 만나던 그런 녀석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멸종위기 2급 식물로 지금 분류되어 있어요. 그리고 난초과의 여러 해살이 풀이고, 예전에는 뭐 개부알꽃, 요강꽃으로도 부르기도 했지만 지금은 이런 이름들이 좀 뭐랄까 좀 우리가 듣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이름을 복주머니 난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조금 흔하기도 했어요. 보통 지금 산을 다니다 보면 사람들이 이를 봐요. 또 야생화를 하시는 분들이 봐요. 이런 걸 보면은 갖다 키우고 싶고 또 이걸 갖다 어떻게 해서 좀 번식을 시켜서 판매를 할까 해가지고 이런 뭐 가치가 있다? 가치가 있다는 생각에 이렇게들 많이들 가지고 가세요, 사람들이. 너무도 무분별하게 채취를 하시는 바람에 이 녀석 또한 많은 수난을 겪고 있는 녀석이죠. 5월과 6월 사이에 이렇게 예쁜 꽃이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녀석은 뭐랄까 이 뿌리 쪽에서도 또 나와요. 올라와서 뿌리 번식도 하면서 이 주변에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한번 나면은 이 주변에 계속 촉이 올라와서 무리가 지어서 이렇게 자라는 그런 특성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한번 보면은 눈에 확 들어와요. 이 산을 이렇게 숲을 이렇게 지나다 보면 눈에 확 들어와요. 눈에 확 들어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져가게 되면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걸 다 채취를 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그러나 좋은 소식도 있어요. 좋은 소식이 뭐냐, 자연 상태에서 발화율이 복주머니난 같은 경우에는 0.1% 밖에 안 돼요. 이게 0.1% 밖에 하고 안 되고 무분별한 채취를 당하고 해서 보기 어려웠는데, 반가운 소식은 2007년이죠. 우리나라 최초로 충북농업기술원에서 이 복주머니난 배양 기술을 갖다가 개발했어요. 그리고 특허도 출원하였고요. 또 2015년도에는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배지 기술 개발을 또 성공했대요. 그래서 복주머니난을 갖다가 많이 번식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또 이 복주머니난 같은 경우는 꽃을 갖다가 얘가 7년이 돼야 꽃을 피워요. 7년 이후에. 7년부터 꽃을 피우기 때문에 꽃 보는 것도 상당히 어려워요. 어려운데 기술센터에서는 얘를 갖다가 단축을 시켰어요. 한 반으로 딱 줄여버렸어. 그게 뭐냐, 한 3년에서 3.5년 이때 꽃이 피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피게 돼 있죠. 그래서 뭐 그런 것도 꽃 피는 시기도 절반으로 줄었으니까 굉장한 거죠. 굉장하면서도 대량 번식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한 거고요.
또 개발도 개발이지만은 우리나라 삼성이죠. 삼성물산 리조트 사업부에서는 충북농업기술원과 협약을 맺어가지고 이거 배양 기술을 갖다가 접목시켜서 얘를 갖다 대량 증식을 하겠다 그럽니다. 삼성물산, 그러니까 에버랜드죠. 에버랜드에서는 복주머니난을 갖다가 증식을 해가지고 관람객들에게 이거를 전시하고 보여주겠다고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아마 조만간에도 많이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많이 보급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이제는. 자, 한번 주변 한번 더 살펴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복주머니난을 찾으러 다닐 때 말이죠. 얘가 꽃이 안 피면은 좀 찾기가 힘들어요. 좀 찾아보기 힘들고, 이렇게 섞여 있으면 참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힘든데 단지 꽃이 피었을 때 꽃이 너무 크고 화려하다 보니까 금방 육안에 탁 들어오니까 금방 보는 거죠. 동의나물 천지인데 동의나물 중에 그래도 <laughs> 여기 보세요. 이 다 동의나물 중에 그래도 이렇게 곰칠한 녀석도 이렇게 숨어서 자라네요. 자, 이렇게 서로 싹 숨어서 이렇게들. <laughs> 참 이 식물도 살아가기 위한 방식이 참 독특해요. 서로가 서로 서로 닮아가는 이 벤치마킹도 잘 하면서. 자, 이렇게 또 가다 보니 은대난초도 이렇게 했습니다. 은대난초 뭐 좀 흔하죠. 어디 등산로를 가다가도 만날 수 있는 게 은대난초고, 예, 지금 이 꽃을 피우고 있고요. 은대난초 잎사귀입니다. 자, 지금 또 찾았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군락지를 찾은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아직은 어린 복주머니 난이죠. 꽃도 안 피우고 이것도 지금 새촉이 자라나고 있고요. 예. 자, 이거 보세요. 복주머니난 지금 또 봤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지금 이 발 밑을 조심해야 돼요. 이 밑에가, 여기가 복주머니난 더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 복주머니난이 여기도 이렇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 자, 두 촉이 어린 거와, 예, 지금 7년 이상 된 두 촉이 또, 총 저기까지 세 촉이죠. 세 촉에 여기까지 네 촉, 이거 보십시오. 다섯 촉, 여섯 촉, 일곱 촉, 여덟 촉에 지금, 예, 여덟 촉에 복주머니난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거의 생명을 다 해가네요. 색도 변하고. 아마 지금 6월이 마지막입니다. 지금이 마지막이고, 지금 지나면 더 이상 볼 수 없을 겁니다. 여기 보십시오. 자, 이거 보시겠어요? 얼마나 이쁜가? 자, 저 위에도 또 보입니다.
자, 주변에는 오가피들도 이렇게 많고요. 자, 여기도 또 보입니다. 항상 발밑을 조심해야 돼요. 발밑을 늘 조심하시면서 이 귀한 거를 볼 때는 발밑을 조심해야 돼요. 여기 또 있지 않습니까? 이거 보세요. 여기도. 아, 이건 얘는 이 복주머니난 같은 경우는 나이 먹었어요. 나이 먹은 녀석이고요. 이거 보세요. 벌레로 지금 구멍이 뻥뻥 송송송송 뚫렸고, 여기 있습니다. 지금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했고 저기도 보이네. 여기도 보여. 뜨문뜨문이라도 아직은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자, 입장을 보시겠어요? 어떻게 보면 박새의 입상과 또 비슷해요. 근데 넓기는 넓어요. 근데 박새보다는 짧아. 여로라는 녀석보다는 입장이 더 넓어요. 그리고 여로는 이렇게 안 나오고 옆에서 계속 나오죠? 그쵸? 그런 차이가 있고요. 가만히 있어봐라. 저게 아무리 봐도 저는 저게 복주머니난의 애기 같은데, 새끼 같은데요. 이것도 복주머니난이네. 여기도 있네. 이것도 복주머니난이고요. 이 또한 복주머니난이네요. 봤을 때. 예, 이거 분명 복주머니난입니다. 예, 복주머니난이 확실합니다. 여기도 이 습지의 전체가 다 머위밭이네요. 이게 지금 머위밭이고요. 예, 이게 다 저기 끝까지 머위밭이네요. 아, 머위 많네. 아, 저쪽에 하나 보이네요. 아, 저기도 하나가. 아이고, 이런. 여기 습지고요. 여기가 다 습지고. 아이고, 조심, 조심. 예. 복주머니난 여기도 하나 보입니다. 아휴. 자, 일단 복주머니난이 보이면 주변 조심하시고요. 발밑에 어린 게 있나, 개체수가 있나 보고요. 자, 이거 보세요. 아, 얘는 화려합니다. 꽃이, 얘는 색깔이 더 화려하고, 얘는 아직은 조금 더 꽃이 피어 있을 것 같아요. 자, 입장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입장이 있고요. 예, 풍성한 이 복주머니난, 아, 풍성한 복주머니난, 아, 예쁘죠? 오늘 그래도 이쪽에 잘 오긴 잘 왔어요. 계속 보니.
자, 지금도 또 복주머니난이 보입니다. 복주머니난이 보이고요. 지금 여기 복주머니난은 이미, 자, 이거 보세요. 생을 마감하는 중입니다. 꽃이, 그쵸? 꽃이 생을 마감하고요. 자, 한번 볼까요, 우리? 자, 종자가, 과연 종자가 달리나 안 달리나 볼까요? 자, 여기 달리는데 이게 조금 더 있어야 되겠어요. 그쵸? 조금 더 있어야 되고, 까만 종자가 달리네. 지금 여기도 하나입니다. 하나. 아, 여기도 또 있네. 어우, 저기도 있고. 야, 이거 보세요. 복주머니난이 또 있네요. 야, 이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촉. 야, 이것도 생을 마감해. 이제 거의 다 됐고요. 꽃이 지는 중입니다. 꽃이 지는 중이고, 여기 또 있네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를 모르겠어. 지금. 아, 여기도, 야, 나이 먹었잖아요. 나이 백이고. 좋습니다. 세척. 이거 꽃이 색깔이 분홍색에서 지금 바뀌잖아요. 이러면은 하얘지면서 이제 말라가는 거죠. 여기 또 하나 보이네요. 여기도 또 보이고요. 여기도 하나 보이고, 단독으로 이렇게 하나 자라고 있어요. 여기도 또. <laughs> 그래도 이렇게 짐승이 지나자면서 또 따먹은 자리고, 이거는 아마 노루나 고라니가 따먹었을 거예요. 자, 여기도 동물들이 지나는 길이고요. 여기가 동물들이 지나는 길이고, 자, 여기서도 복주머니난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두 촉이. 아, 두 촉 자라는데 얘들도 이제 다 됐어요. 복주머니난 같은 경우는 꽃이 좀 오래 가요. 자, 지금 여기서 보다 보니까 저기 완전히 다 시들어버린 녀석들이 보이나. 이거 보세요. 자, 여기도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히 시들어버렸어요 지금. 그쵸? 여기도 있고, 아, 늘서 발밑을 조심하시고, 여기도 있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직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렇게들 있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본다는 게 참 너무 기쁘네요. 행복하고, 너무 행복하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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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합니다. 이런 거 본다는 자체가 아직도. 예, 오늘 복주머니난을 만나러 왔고요. 무더기로 자라는 그런 큰 군락을 못 봐도요. 그래도 지금 여러 곳에서 복주머니난들이 상당히 많이 자라는 걸 봤어요. 봤고, 이게 잘 살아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요. 그걸로 만족하고요. 자, 그리고 날씨가 너무 덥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